하나님과 자신과 타인에 대한 긍정, 사랑, 존중, 긍정, 사랑, 존중의 실천, 기쁨과 감사. 자, 오늘 주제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완전한 영이고 혼을 가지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저희 접했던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영인식, 이게 참 중요한데요. 원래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완전히 인식되어지고 우리 가운데 장착되었다면 우리는 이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진 완전한 영으로서 건강하고 탁월하며 형통하고 부유하며 평안하고 기쁨과 감사의 심령으로 충만합니다. 예, 요게 저희의 고백인데 이 고백이 안 되면 아직 이것에 대한 인식이 안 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뭐죠? 나는 영이고가 아니라 나는 혼이고, 예, 나는 혼이고입니다. 아직 나는 혼이고 지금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인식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나는 지금 건강하고 탁월하며 형통하고 부유하며 평안하고 기쁨과 감사의 심령으로 충만합니다. 이 고백이 안 나옵니다. 이 혼이 문제인데요. 혼이. 자, 우리가 인생의 모든 근심, 걱정, 시기, 질투, 괴로움 또는 우울감, 실패감 등등 모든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고통을 가져다 주는 것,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은 타인도 아닙니다. 그리고 상황과 환경 탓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나의 혼, 자아죠. 에고라고 하는 나의 혼의 생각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나의 혼, 자아, 에고의 그 생각은 진짜 나의 생각이 아니라는 것을 항상 인식하고 그것을 분별하면서 그것들로부터 빠져나와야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혼, 자아, 에고가 진짜 내가 아니라 영이 진짜 나라는 것을 항상 인식하고 의식하고 있는 그러한 상태여야 합니다. 이것은 요즘에 뇌과학에서도 동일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진짜 나는 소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자아, 기억자, 뭐 경험자, 프로이드가 얘기한 뭐 이드, 초자, 원초아, 뭐 이러한 자아가 아니라는 것을 지금 뇌과학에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혼이 자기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정체성은 영인데 이 영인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걸 인식하기 위해서 그래요. 여전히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저도 그렇고 저도 계속 씨름하면서 이 인식을, 아, 내가 영이구나. 그래서 영의 생각으로 모든 것을 접근하려고 계속 저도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이걸 뭐 한 7, 8년 동안 나는 영입니다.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를 고백하기 시작하는 이 교회 신앙생활 한 7, 8년 해왔지만 여전히 혼으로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 그래서 오늘은 다시금 이 혼, 즉 자아, 에고가 내가 아니라 내가 기억 자아로서 쌓아 올린 스토리로 만든 그것이 내가 아니라 정말 나의 정체성은 영이다. 요거를 다시금 말씀을 통해서 좀 인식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8장 5장 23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 프뉴마와 혼, 푸시케와 몸, 소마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프뉴마, 영 또는 성령입니다. 푸시케는 혼이 많이 담긴 영혼입니다. 그리고 몸은 소마인데 원래 이 소마의 원래의 뜻은 죽은 시체, 죽은 육체를 소마라고 합니다. 첫 번째 뜻은. 즉 영혼이 담겨져 있지 않은 그 소마는 그냥 시체일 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뜻이 살아있는 몸 뜻입니다. 이 구절에서도 성경은 분명하게 인간이 영, 프뉴마, 즉 영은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본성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영, 그리고 혼, 혼은 푸시케, 우리의 육신의 목숨을 있게 해준 그 혼에 좀 더 이렇게 비율이 많은 영혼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일단 인간이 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그리고 혼, 몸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명확하게 계시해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4장 12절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 푸시케와 영, 프뉴마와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 영과 혼을 분별할 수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이 영과 혼을 가진 존재임을 분명히 계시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2장 9절 보면 우리의 정체성이 뭔지 더욱더 확신할 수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 프뉴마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자, 이 구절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영들의 아버지라고도 부릅니다. 모든 영들의 아버지로 누구를 계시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듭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분의 본성을 가진 영입니다. 프뉴마는 영인데 성령, 하나님의 영도 프뉴마입니다. 자, 거듭난 우리는 무엇입니까? 영입니다. 영. 영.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자주 했던 나는 영입니다.
나는 영입니다.
예, 나는 영입니다.
나는 영입니다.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습니다.
혼을 가지고 있고
예, 우리를 창조한 그 창세기 2장 7절에 그 구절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 하이 네샤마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 하이 네페쉬가 되니라. 자, 영은 무엇과 연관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연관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영은 하나님의 영 또는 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뉴마. 여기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 생은 히브리어로 하이고요. 기가 네샤마예요. 그래서 하이는 살아있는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네샤마는 무엇입니까? 숨입니다. 즉 살아있는 숨을, 이게 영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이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숨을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무엇이 되었습니까? 생명, 하이 네페쉬. 즉 하이는 살아있는 뜻이거든요. 살아있는 네페쉬는 무엇입니까? 자, 네페쉬는 숨쉬는 존재입니다. 숨쉬는 존재. 네페쉬는 숨쉬는 존재. 즉 살아있는 숨쉬는 존재가 되니라. 살아있는 숨쉬는 존재가 무엇입니까? 영이 담긴 혼, 영까지 포함해서 영혼 또는 생명이 되니라. 자, 이 구절에서 역시 영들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무엇을 불어넣으셨습니까? 그분의 살아있는 숨을 불어넣으셨기 때문에 인간은 영적인 존재로 창조된 것입니다. 살아있는 숨쉬는 존재인데 영이 담긴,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이 담긴 존재임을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전도서 12장 7절도 우리의 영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자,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 루아흐, 예, 루아흐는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로 영, 프뉴마는 헬라어 영이고요. 예, 영, 루아흐로 돌아가고 영, 루하흐는 어디죠? 계속 읽겠습니다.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자, 인간의 영은 어디로 돌아간다고요? 그것이 온, 그 영이 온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욥기 32장 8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 루아흐가 있고 전능자의 숨결, 네샤마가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라니. 자, 결국 우리에게 통찰력과 깨달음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분의 숨결, 그분의 영입니다. 결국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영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거의 기독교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아니, 주일 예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사람들이 100% 혼으로 기능합니다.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여전히 이 복음 안에서도 나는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다, 이걸 고백하면서 시작한 이 복음 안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혼으로 많이 기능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아까 삶의 어떠한 괴로움과 힘듦과 어려움과 감사치 못함과 우울함과 이 모든 것들이 있다면 그것은 전부 혼의 생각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한다면 여전히 나의 진짜 정체성인 영으로 살지 않고 무엇으로 살고 있습니까? 혼, 특별히 그 자아라고 하는, 에고라고 하는 그 생각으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2장 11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이 프뉴마 외에 누가 알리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프뉴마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자, 사람의 영이 사람의 사정을 알고 있음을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혼, 자아로 살고 있으면 그 혼, 자아로 살고 있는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인식하고 그 사정을 알고 있는 게 뭐라고요? 영입니다. 영. 이걸 오늘 최신 뇌과학에서는 배경자아라는 단어 또는 관조자라는 단어 또는 초지성이라는 단어로 이야기합니다. 인식의 주체로서 우리가 지금 진짜 나는 영이죠. 이제 똑같은 건 아니지만 과학에서 얘기하는 그 배경자, 초지성, 관조자는 인식의 주체입니다. 인식의 주체라서 내가 나인 줄 알고 있는 그 자아로 생각하고 말하고 생활하고 있는 그것을 지켜보고 그걸 알고 그걸 쳐다보고 있는 자가 누구라고요? 바로 영입니다. 영. 이걸 오늘날 최신 뇌과학에서는 배경자, 관조자, 초지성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5장 1절 4절도 우리 안에 영이 있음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자, 여기서 노란 글씨로 되어 있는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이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바로 이 혼입니까? 아닙니다. 이 우리가 바로 우리의 영입니다. 영. 이 구절은 인간의 영이 이 땅에 몸을 벗고 영원한 하늘의 처소로 덧입기를 사모하는 모습을 계시합니다. 어차피 이 영은 누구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하늘로 돌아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자, 로마서 8장 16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영임을 이 구절을 읽으면서 지금 성경 이 구절 제가 읽은 이 여러 구절들 외에 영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건 극히 제한되어 있고 거의 없습니다.
과학으로는 증명도 할 수도 없고 아직도 팽팽하죠. 과학에서는 영이 있다는 것과 없다는 아직 팽팽한데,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 프뉴마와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니. 이 구절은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역사하신다고 계시하고 있습니다. 자아로 성령을 알 수 있습니까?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영이 영을 알아보고 영이 영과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아가 아니라 영입니다. 영혼, 자아와 함께 영혼입니다. 여기서 성령님과 함께 일하는 부분은 영의 부분입니다. 영. 영이 영을 알아보고 영이 영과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야고보서 2장 26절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영혼, 프뉴마니까 영입니다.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자, 행함 믿음의 그 실천적인 면을 강조하는 이 말씀에서 야고보도 역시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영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즉, 이 몸을 현재적으로 살아있게 만드는 요소 중에 요소로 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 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 여기 푸시케입니다. 능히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자, 여기서는 푸시케는 혼이 강조된 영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혼이 강조된 영혼. 역시 몸과 이 영과 혼, 이 몸과 이 영혼이 별개로 존재함을 이 말씀에서도 계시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있어요. 마지막인 것 같은데. 고린도전서 15장 44절. 자, 육 푸시키코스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프뉴마에서 나온 겁니다. 프뉴마티코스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 프뉴마티코스도 있느니라. 자, 우리가 앞으로 입을 거죠. 영의 몸, 프뉴마티코스. 자, 프뉴마티코스는 신령한 영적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프뉴마티코스는 형용사로서 신령한 영적인 뜻인데 또 명사로서는 영적인 존재, 즉 영적인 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령한 몸, 육의 몸 하면 푸시키코스 소마입니다. 그리고 신령한 몸이면 프뉴마티코스 소마인데, 근데 영의 몸이 있습니다. 영의 몸은 역시 프뉴마티코스입니다. 이거는 보이지 않는 영의 몸. 우리 앞으로 천국에서 하늘나라에서 입을 몸은 프뉴마티코스. 자, 역시 이 구절에서도 역시 육의 몸과 영의 몸이 분명히 구분되어 언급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무엇입니까? 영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나인 줄, 우리 자신인 줄 알고 있었던 혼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에서는 혼을 죽여야 된다고 해서 나오죠. 여러 구절에서 나옵니다. 자, 근데 또 읽어볼 텐데요. 보통 그리스도인 삶에서 자기 부인, 결국 자아, 에고, 혼의 부인, 혼을 부인하고 그리스도의 연합, 영과 영의 연합을 강조합니다. 근데 이것은 그렇게 강조를 아무리 그렇게 해도 실질적으로 자아가 잘 죽지 않습니다. 혼이. 왜냐하면 혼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는데 필요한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성경에서 자아를 죽여야 한다는 그런 내용, 부인하고 죽여야 된다는 내용이 마태복음 16장 24, 25절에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이게 자아입니다. 에고, 자아, 에고, 이 혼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까지만 있고요. 그다음에 갈라디아서 2장 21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자, 여기서 앞에 내가와 뒤에 내가는 같죠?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까 내가 사는 게, 이 내가는 무엇인가? 이게 바로 자아고 이게 에고입니다. 이제는 에고로 사는 것이 아니요 혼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기서 내는 그렇게 보니까 영 안에, 영이죠. 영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그래서 이 영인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이 말씀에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무엇입니까? 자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래 이 자아로 사는 것이 아닌데 여전히 씨름하고 있죠. 자, 로마서 6장 6절에서는 이 자아를 옛사람으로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옛사람 바로 자아입니다. 자아, 혼. 하지만 옛은 붙었지만 여전히 살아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 땅에 있는 지체, 이것도 역시 혼, 자아입니다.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입니다. 즉 혼의 생각들입니다. 혼의 육신의 생각들, 자아, 에고의 생각들. 이 구절들은 우리에게 자아를 부인하고 또는 죽이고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해 새로운 영의 생명을 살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아의 부인이나 죽음은 단순히 어떤 개인의 자존심이나 어떤 욕망을 억제하는 걸 넘어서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 즉 완전한 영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삶에서 정체성 매우 중요하죠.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이러한 질문들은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고민해 본 적이 있는 질문입니다. 근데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거듭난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 지금 계속 말씀 중에서 우리가 영이라는 것, 진짜 우리는 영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인식했는데 이것을 좀 더 잘 인식하고 이제는 이 정체성 안에서 이 정체성을 항상 인식하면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3장 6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자, 이 구절은 우리가 육신으로 태어난 것만으로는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일 뿐입니다. 하지만 영으로 난 것은 무엇입니까? 영이니. 즉 육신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다른 태어남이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는 그 거듭남만이 우리의 진짜 정체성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거듭남을 통해서 발견되는 영적인 존재, 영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먼저 이 자아의 정체성에 대해서 제가 잠시 말씀드리면 정말 많은 사람들, 많은 기독교인들도 자신을 이 자아, 경험자든지 뭐 기억자든지 여기 뭐 이드도 있고 초자아도 있고 원초아도 있고 뭐 그런데 즉 자아로 자신을 정의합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느끼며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스토리가 되어서 우리의 소위 기억자를 형성하고 그 기억자가 자기라고 우리는 항상 생각하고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 자아는, 이 기억자는, 에고는 흔들리기 쉽습니다. 세상에서의 성공과 실패 또는 사람들의 인정 또는 비판에 따라서 우리의 자아는 끊임없이 변화되고 때로는 상처를 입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아는 결국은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정체성입니다. 우리가 정체성이라고 말하기에 너무 불완전해요. 이 자아는. 근데 이 자아가 없으면 우리가 이 자아를 우리가 없이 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아를 너무 의지하거나 존중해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또 완전 무시해버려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자아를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혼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이 자아는, 여기 잘 들으셔야 돼요. 이 자아는, 이 에고는, 이 혼은 지속적으로 말씀에 기초해서 분별하고 관리해야 할 대상입니다. 자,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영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날 때 우리는 새로운 영적인 정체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이 새로운 피조물로서 우리는 원래 이걸 인식했다면, 방금 말씀드린 모든 걸 인식했다면, 우리가 영이 새로운 피조물 된 것이 우리의 진짜 정체성인 영이라는 걸 우리가 인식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이 혼, 이 자아에 의존하지 않을 것입니다. 의존하지 않고 동시에 이 자아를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말씀에 기초해서 잘 분별하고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근데 문제는 먼저 진짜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것이 확실하게 이게 장착되어 있고 이 토대에 의해서 우리는 이 자아, 이 에고를 분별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정체성이 확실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자아, 에고가 우리의 정체성인 것처럼 신앙생활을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살아가는 것입니다. 분명히 인식하고 의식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녀 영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지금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영으로 살아가는 삶, 그렇다면 영이라는 정체성 안에서 살아가는 삶은 어떤 모습입니까? 갈라디아서 5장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영의 정체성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은 영을 알아보고 영은 영과 함께 역사하고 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이 완전한 영, 거듭난 우리의 영은 완전하고 온전합니다. 영에 대한 인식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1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에 다스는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푸시케 영, 프뉴마와 및 관절과 골수, 이건 소마, 몸을 이루는 거죠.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의 영을 찔러 쪼갠다, 즉 활성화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영을 활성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영으로 기능하는 삶으로 만드는 능력이 바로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이 영적인 정체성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영으로 기능하는 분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아갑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자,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당연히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것, 이건 마땅한 것입니다. 이 사랑을 나누는 건 그 섬김의 삶이고, 사랑과 섬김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을 더욱더 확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영입니다. 즉 자아, 에고 그 생각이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영입니다. 그래서 자아, 에고의 그 생각에서 빠져나오고 벗어나십시오. 왜냐하면 그건 진짜 우리의 정체성이 아니라 결국 자아를 기억자로 하는 이유는 스토리. 우리가 의식이 있을 때 스토리를 만들고 그 스토리가 축적된 것이 우리의 자아입니다. 그것은 스토리일 뿐이고 진짜 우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 영이라는 정체성 안에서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영을 인식하고 의식하며 더욱 활성화시켜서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 많은 문제와 많은 도전들이 존재합니다. 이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자아의 생각, 혼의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변화시키면 우리의 오이코스에 있는, 우리의 세계에 있는 모든 문제나 그러한 것들은 사라집니다. 자, 로마서 8장 5절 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예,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게 해결책이자 이게 답입니다. 자, 이 구절은 우리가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육신의 생각은 우리를 사망과 연결된 모든 것, 괴로움, 근심, 걱정, 염려, 시기, 질투, 우울증, 강박증, 각종 육체적, 정신적 질병으로 이끕니다. 이러한 것들이 있으면 아, 이거는 내가 진짜 내가 아닌 무엇입니까? 육신의 생각, 자아의 생각, 에고의 생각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1순위입니다. 그걸 알아차리고 아, 이건 진짜 내가 아닌데? 진짜 나의 생각이 아닌데? 하면서 이 정도의 알아차리기만 해도 이 모든 제가 사망에 관련된 그런 모든 것들은 즉시 사라집니다. 한번 해보세요. 즉시 사라집니다. 육신의 생각, 자아, 에고의 생각은 우리를 사망과 사망과 관련된 모든 것을 이끄는 반면 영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생명과 평안, 그리고 기쁨과 감사로 이끕니다. 자아의 생각은 우리 자신의 욕망이나 두려움, 걱정, 세상적인 가치관에 기초한 생각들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때로는 절망에 빠지게도 하고 가장 큰 문제는 문제를 더욱더 복잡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이 자아, 에고의 생각은 걱정과 불안을 증폭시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자신을 어떻게 보면 비하시키고 우울하게 만듭니다. 근데 그러한 생각은 무엇입니까? 문제 해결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그 문제를 더욱더 악화시키죠. 그게 자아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자아의 생각에 집중하지 않고 완전히 무시하지도 않지만 그 집중하지 않고 곧바로 돌이키는 것, 방향 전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방향 전환할 때 가야 될 대상이 있죠. 무엇으로 갑니까? 자아의 생각에서 방향 전환해서 영의 생각으로, 6번이죠. 네, 영의 생각으로의 변화, 방향 전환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이 영의 생각으로 방향 전환이 되고 자아의 생각에서 영의 생각으로 방향 전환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3장 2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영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에 기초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우리를 생명과 평안, 기쁨과 감사로 이끄는 생각입니다. 근데 이렇게 영의 생각으로의 변화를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묵상 고백이 중요하죠. 제가 계속 강조해드리지만 믿음의 고백집에 나와 있는 말씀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말씀을 계속해서 하시겠지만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고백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우리가 그 믿음의 고백 기도집에 나와 있는 그 말씀만 계속적으로 묵상해서 그것이 우리 안에 가득 차면 우리는 그 자아, 에고의 생각에서 벗어나 영의 생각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의 생각으로 딱 변화되면, 영의 이 생각을 갖게 되면, 계속 소유하게 되면 영의 생각이 가져오는 변화, 아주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데 첫 번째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죠. 빌립보서 4장 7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영의 생각은 반드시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줍니다. 그러면 기쁨과 감사밖에 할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문제 해결의 지혜를 줍니다. 영의 생각은.
하나님의 영, 아까 그 숨결, 우리에게 지혜 통찰 준다고 욥기에서 말씀했던 거 기억나시죠? 문제 해결에 지혜를 줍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나 모르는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자, 영의 생각은 거듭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활성화시키고 그 지혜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랑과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영의 생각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최종 목표는 이거죠. 영의 생각으로 변화된 삶. 우리는 이제 영의 생각으로 변화된 삶을 살 것입니다. 오늘 요로부터는 영의 생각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로 말씀의 기초에 우리의 자아의 생각, 에고의 생각, 이 기억자, 우리가 그동안 평생 스토리로 만들어서 쌓아온 그 자아의 생각을 분별하고 돌아서서 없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돌아서서 영의 생각으로 우리를 채우고 변화된 영의 생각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그 즉시 지금 현재 우리 자신의 오이코스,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 갈등, 어려움 그 즉시 사라집니다. 이걸 인식하고, 이거는 이건 자아, 육신의 생각이구나. 이걸 인식하고 영의 생각으로 돌이키면 그것들은 즉시 사라집니다. 문제는 사라지지 않겠지만, 그죠? 문제가 그냥 저절로 없어지진 않지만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과 태도는 변화됩니다. 그리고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그 관점과 힘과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믿음의 고백 기도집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묵상하시고 늘 모든 일에 성령님의 인도하심 구하시고 작은 일, 큰 일, 그리고 자아, 우리가 하늘나라 갈 때까지는 달고 살아야 되는, 가지고 살아야 되는 자아, 에고, 혼의 생각을 분별하시고 방향 전환하셔서 영의 생각으로 변화된 삶을 사시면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모든 영역에서 맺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맺어 가심을 선포하고 축복하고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영입니다. 모든 사망과 관련된 생각을 가져다 주는 것은 영의 생각이 아닙니다. 진짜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는 것 하고 항상 방향 전환하십시오. 그걸 알아차리시고 방향 전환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과 감사할 일들이 충만하게 삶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자아의 생각을 벗어나서 자아 생각에서 방향 전환해서 영의 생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이 영의 생각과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늘 하나님의 이 말씀을 묵상하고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지금 영의 생각으로 온전히 변화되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삶에 평안과 기쁨, 지혜와 사랑이 넘치고 세상 모든 문제와 도전을 극복할 수 있는 관점과 지혜와 능력이 지금 우리 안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